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미국 시장은 괜찮았는데 우리 시장은 좋지 못했죠. 이제 또 따로 놀기로 작정을 한 걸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6종목이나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보유하고 있던 종목 말고 신규로 매수해서 5% 이상 수익을 낸 종목이 2개밖에 없었는데 이 중에서 하나인 이 코난 테크놀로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지난해 우리 시장에 AI 대장주로 움직이던 종목이었으니까 뭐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거고요. 최근에 AI 쪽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괜찮고 이 회사는 방위사업청 및 국방기술진흥연구소가 공모한 인공지능 파일럿 개발 및 무인기 탑재 실증 과제의 수행자로 선정되는 개별 이슈까지 있어요. 그리고 일봉에서 어제 전고점을 돌파해 놓은 상태라서 매매 대응을 했어요. 뭐 이런 거는 작은 박스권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를 돌파하지 못하면 다시 이렇게 밀릴 수도 있지만 이걸 돌파하면 시세를 더 줄 가능성이 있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이 종목이 일봉의 위치는 괜찮은데 아침에 살짝 이렇게 갭하락으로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밑으로 좀 빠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역시 21,500원 마이너스 4.87%까지 밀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쌍바닥으로 확인이 되면 매수하려고 했는데 이게 더 안 빠지고 야금야금 올라가더라고요. 그런데 좀 호가가 얇아서 많이 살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500주를 먼저 매수를 해놓고 다시 내려오면 한 번 더 잡으려고 했는데 이게 그냥 시가를 돌파하고 날아가더라고요. 제가 요즘 계속 이런데 조금 사면 날아가더라고요. 아무튼 VI부터 확인해 보니까 24,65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안전하게 다소호가 밑에 20% 먼저 매도 대기를 걸어 두었더니 여기서 잘 체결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VI에 바로 못 들어가고 이렇게 조정을 주길래 11선을 완전히 깨고 내려오면 일부 매도하려고 했는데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VI에 들어가고 갭까지 띄우더라고요. 그래서 이 종목의 상승률 15%가 넘는 26,000원에 보유 물량의 50% 매도 대기를 걸어두었더니 여기서 잘 체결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 종목이 19.47%까지 가길래 나머지는 얼마 안 되지만 더 상승하면 즐기려고 했는데 2차 VI까지는 못 들어가고 이렇게 좀 내려오더라고요. 근데 많이 빠지지는 않길래 여기 VI를 들어갔던 자리 24,650원 정도를 깨면 자동 매도가 되도록 스탑 로스 걸어 두었더니 여기까지는 내려오지 않고 위에서 계속 이렇게 횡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량이 많지 않으니까 그냥 둘까 하다가 동시호가에서 재미삼아 조금만 매도를 했어요. 오늘 종가는 25,300원 11.95%로 마감했죠. 이 종목은 제가 오늘 물량을 좀 많이 잡았다면 기분이 더 좋았을 텐데 그러지는 못했지만 나름 그래도 매도를 전략적으로 잘해서 만족스러운 편이에요. 그 다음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오늘 동전주를 제외하고 7종목이 상한가에 갔는데요. 이 중에서 링크 제네시스만 말씀드릴게요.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통신 국제 표준을 지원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기업으로 인공지능 기반 신경망 처리 장치, 즉 NPU 관련 기술과 특허를 보유하고 있죠. 머스크가 이끄는 미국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 개발 기업인 뉴럴링크가 뇌 이식 칩으로 로봇 팔을 제어하는 기술에 미국 내 임상시험 준비에 착수했다는 소식과 우리 정부가 4조 원 규모의 민관 합작 AI 컴퓨팅 센터를 구축한다는 소식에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뉴럴링크의 이 기술이 상용화될 경우 관련 기술을 보유한 링크 제네시스가 수혜를 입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는 거죠. 일봉을 보시면 지난 9월에도 같은 이슈로 급등을 하고 이렇게 긴 윗꼬리 달고 내려와서 이후에 거래량 없이 흘러내리면서 52주 신저가인 4,065원까지 왔다가 야금야금 상승하다가 오늘 좋은 소식으로 이렇게 상한가까지 보냈는데요. 거래대금은 350억 넘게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6% 넘게 갭을 띄우고 그대로 들어 올려서 24% 넘게 올렸다가 21선 아래까지 조정을 주고 다시 올려서 11시 반 넘어서 상한가에 말아 올리고 굳게 잠궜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월가 출신 재무장관 지명에 대한 기대감으로 미 증시가 모두 상승 마감했는데요. 우리 시장은 어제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했죠. 코스피는 갭하락으로 출발해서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 매도를 했지만 그나마 21선을 지켜내면서 2520포인트로 마감했고요.
코스닥은 갭상승으로 시작했지만 외국인의 매도세에 밀리면서 693포인트로 마감했죠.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예전에는 돌파 매매를 참 많이 했지만 요즘은 저점을 확인하고 미리 매수하지 돌파 매매는 잘 하지 않는데요. 제가 코난 테크놀로지를 오늘 돌파 매매를 한 이유는 제가 작년부터 매매를 너무 많이 해본 종목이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은 제가 하는 말이 농담처럼 들리실 수 있는데 세력 형님들도 아는 사람들은 데려가요. 그만큼 매매를 많이 하고 끈질기게 추적을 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코난 테크놀로지의 코난이 미래소년 코난인지 아니면 명탐정 코난인지 그게 궁금하신 분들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